천상계로 간다. 시야 차단.
한 번에
네 상대는 나.
한 놈씩! 간다. 회수 중. 시야 왜곡. 가져갈게. 쓸어버렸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처치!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!
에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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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, 오버킬 에이스 가자! 오버킬. 형의 섹시함 보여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처치!
재장전 안 해도 되나?
30초 남았습니다. A.
와, 형!
모두가 내 총 앞에 무릎 꿇었군.
오, 섹시, 우와.